안녕하십니까. 세아회계법인 홍한선 회계사라고 합니다. 저희 회계법인이 이천이십 년 한국만화영상진흥원 일부 사업에 대한 이나라 시스템 교육과 회계감사 업무를 담당하게 되었습니다. 대상 사업은 만화기획개발 지원 사업을 비롯한 총 다섯 개 사업입니다. 전체 목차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조금 집행 및 정산기준, 교부신청 집행등록 업무 흐름, 보조사업자 선정에 따른 추가 정보 입력, 교부신청 집행등록, 인건비 원청징수가 전체 순서이며, 이중 이번 영상은 첫 번째 국고보조금 사업 수행 시 지켜야 할 절차와 규정을 정한 보조금 집행 및 정산 기준에 대하여 다뤄보겠습니다. 일 장 보조금 집행 및 정산 기준입니다. 세부 목차는 보조금 집행 및 정산 기준을 적용해야 하는 상황에 대해서 예시했고, 두 번째 문체부 국고보조금 운영관리 지침의 핵심적인 부분들을 설명하였으며, 세 번째 부당집행 사례에 대해서 순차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수혜자들께서 이미 e나라도움을 통해서 예산 집행계획 시 본 화면이라 생각됩니다. 이 화면에서 보조, 비목, 세목을 검색하여 입력하게 되어 있는데, 구체적인 카테고리를 구분하는 기준이 바로 보조금 관련 법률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를 보시겠습니다. 선정된 보조, 비목, 세목에 대한 증빙을 첨부하는 화면입니다. 일반 증빙 우선을 클릭하면 나타나는 화면입니다. 먼저 집행용도를 입력하고 증빙을 선택합니다. 증빙은 전자세금계산서, 보조금 전용카드, 일반 증빙, 기타 증빙 중 선택하게 되어 있습니다. 보조 비목 세목을 입력합니다. 이때 예산 집행계획 시 설정한 과목만 나타납니다. 예시로 세 개의 캡처 화면을 보여드렸습니다. 해당 절차를 적정하게 이행하기 위해서는 다음부터 설명하는 보조금 집행 및 정산 기준을 숙지하고 이에 따라야 합니다. 한국만화영상진흥원 보조금 집행 및 정산 관련 근거는 다음과 같습니다. 보조금 관리에 관한 법률 및 시행령, 기재부 국고보조금 지침, 문체부 국고보조금 운용관리 지침, 한국만화영상진흥원 지원사업 운영관리 규정, 국가재정법 기재부 지침.
이 중에서 보조사업자가 실제로 이행하여야 할 규정은 문체부 국고보조금 운영관리 지침에 거의 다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문체부 국고보조금 운영관리 지침 중에서 본 사업 수혜자께서 꼭 숙지하셔야 할 중요사항 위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보조사업비가 불인정되는 경우에 대한 설명입니다. 첫째, 보조사업비의 지출이 해당 보조사업과 무관한 경우 예외는 없습니다. 사업비 지출의 대전제는 업무 관련성입니다. 보조 비목, 세목을 적절하게 기표하였다 하여도 사업과 관련 없는 지출은 무조건 추징 대상입니다. 사업 관련성 여부는 해당 사업의 공고 내용과 부합하느냐 여부로 판단하셔야 합니다. 증빙이 미비하거나 위조된 경우 예외사항은 없습니다. 보조사업비 계좌에서 계좌이체 않고 제삼의 계좌에서 계좌이체한 경우 예외는 교통, 통신 미비 등의 경우 예외는 있습니다. 보조금 사업의 자금 흐름은 예탁계좌에서 보조사업비 계좌, 다시 보조사업비 계좌에서 거래처 계좌로 삼자 인체의 방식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원칙이므로 예탁계좌에서 보조사업비 계좌를 거치지 않고 바로 제삼의 계좌로 이체하는 것은 원칙적으로 금지가 됩니다. 보조금 전용카드 이에이 카드를 사용한 경우 예외적으로 발급 전에 보조사업비 카드 발급 전에 사용한 법인카드 및 개인카드 사용은 일시적으로 허용이 됩니다. 카드를 사용하는 상황에서는 사전에 e나라도움에 등록한 보조금 전용카드를 사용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보조금 전용카드는 수혜자께서 오프라인에서 직접 발급받으셔야 하며 그 등록을 e나라도움에 하는 겁니다. 보조금 지출 거래 시 전자세금계산서를 사용하지 않는 경우 예외는 있습니다. 이 중 핵심적인 부분은 해당 사업과의 관련성, 증빙 철저 구비입니다. 보조금 전용카드 사용 제한 업종에 대한 설명입니다. 아래의 업종에서 쓴 보조금 전용카드는 설령 사업과 관련하여 지출했다 하더라도 사업 관련성을 따지지 않고 무조건 불인정되오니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유흥업종, 위생업종, 레저업종, 사행업종, 기타 업종으로 유흥업종에는 유흥주점 등이 있습니다. 위생업종에는 이미용실, 네일아트 등이 있습니다. 레저업종에는 골프장, 당구장, 스키장 등이 있습니다. 사행업종에는 카지노, 오락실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타 업종이 있습니다.
별표 일 보조 비목, 보조 세목별 산정 기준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총 십여 페이지의 분량으로 많은 내용이 있는데 꼭 필요한 부분만 발췌하였습니다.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사업비 지출의 대전제는 업무 관련성입니다. 보조 비목, 세목을 적절하게 기표하였다 하여도 사업과 관련 없는 지출은 무조건 추징 대상입니다. 사업 관련성 여부는 해당 사업의 공고 내용과 부합하느냐 여부로 판단하셔야 됩니다. 인건비의 보수, 정규 직원에 대한 보수는 법인 사업자와 개인 사업자가 해당이 되고, 사업자 등록증 없는 개인의 경우에는 정규 직원에 대한 보수를 증빙으로 첨부할 수 없습니다. 만화 콘텐츠 다각화 지원 사업의 직원 보수가 이에 해당됩니다. 회계 정산은 e나라도움 시스템을 통한 정산을 원칙으로 하고 있어서 아래 예시로 말씀드리는 모든 증빙은 e나라도움의 증빙 첨부의 방식으로 업로드 해 주셔야 합니다. 정산 시 증빙 자료는 참여 인력 개인별 건강보험 자격득실 확인서 재직 확인용입니다. 참여 인력 소득자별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 참여 인력 개인별 계좌이체 내역, 신규 채용 시에는 채용계획 품의서를 포함하여야 합니다. 인건비, 비목의 기타 인건비, 강사료, 원고료, 통역료, 번역료, 자문료, 회의 참석비 등입니다. 아, 기본적으로 작가에게 지급되는 글과 그림에 대한 원고료가 이에 해당됩니다. 특히 만화 기획개발 지원 사업과 지역 기반 만화 창작 지원 사업의 작가 원고료가 이에 해당됩니다. 만화 기획개발 지원 사업의 경우 지원금의 팔십이 퍼센트는 원고료로 작가의 인건비성 경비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지역 기반 만화 창작 지원 사업의 경우에는 지원금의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원고료로 작가의 인건비성 경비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정산 시 증빙 자료는 개인, 계좌이체 내역, 그리고 최종 결과물, 완성된 작품을 증빙 자료로 첨부하면 되겠습니다.
운영비. 운영비목은 모든 사업에 공통적으로 사용됩니다. 그 중에서도 일반 수용비 세목이 가장 빈번하게 사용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반 수용비 중 사무용품 구입비는 필기, 용구, 각종 용지 등의 구입비로서 증빙자료로는 견적서 있는 경우에, 계약서, 계약서인 경우에, 카드거래 명세서 또는 세금계산서 필수입니다. 계좌이체 내역 필수입니다. 실물사진, 이와 같은 증빙자료를 첨부합니다. 소모성 물품 구입비, 배경 구입이나 영구 라이센스가 아닌 기간제 소프트웨어 구입비 등이 이에 해당됩니다. 소모성 물품 구입비의 경우도 정산시 증빙자료는 동일합니다. 간행물 등 구입비, 간행물 구입비는 과제 수행 관련 도서 및 자료에 한정하여 증빙으로 경, 경비 처리가 인정이 됩니다. 정산시 증빙자료는 동일합니다. 안내, 홍보물 등 제작비, 홍보물 인쇄 및 아, 제작 관련하여 한 비용으로 디자인 등을 직접 수행하고 인쇄 또는 제작비만 집행할 경우에 해당됩니다. 만화 기획개발 지원사업과 지역기반 만화 창작 지원사업에 해당되며 어, 만화 기획개발 지원사업의 경우는 지원금의 십팔 퍼센트는 기획개발비로 취재비, 소모성 물품 구입, 홍보 프로모션비 등으로 사용할 수 있고, 지역기반 만화 창작 지원사업의 경우는 지원금의 십 퍼센트 이상은 기획개발비, 홍보 프로모션 비용으로 편성할 수 있습니다. 이에 해당됩니다. 정산시 증빙자료는 사무용품 구입비 등과 동일합니다. 운영비 비목에 일반 수용비, 팔 번 업무 위탁 대가 및 사례금, 각종 용역 제공에 대한 대가 및 전문가 자문료가 이에 해당합니다. 정산시 증빙자료는 자문 내용 혹은 인터뷰 내용 보고서, 계약서, 계약사항인 경우입니다. 카드거래 명세서나 세금계산서, 삼 점 삼 퍼센트 사업소득 원천징수 영수증, 사업자 등록증 없는 개인의 경우입니다. 계좌이체 내역 등이 증빙자료에 해당됩니다. 여기서 만약 거래의 상대방이 사업자 등록증이 있는 경우, 사업자 등록증이 있는 개인 혹은 법인의 경우에는 카드거래 명세서나 세금계산서를 반드시 증빙으로 첨부하여야 합니다.
만약에 사업자 등록증이 없는 개인이라고 하면은 카드거래 명세서나 세금계산서를 수령할 수 없기 때문에 삼 점 삼 퍼센트 원천징수를 하게 됩니다. 둘 중 하나의 증빙이 첨부되어야 됩니다. 각종 회의비, 전문가 활용비, 증빙 자료는 업무 위탁 대가 및 사례금의 경우와 동일합니다. 공고료 및 광고료, TV, 신문, 잡지, 기타 간행물에 대한 공고 및 광고료가 이에 해당됩니다. 증빙 자료는 견적서, 견적사항인 경우에, 계약서, 계약사항인 경우에, 카드거래 명세서나 세금계산서는 반드시 첨부해야 됩니다. 계좌이체 내역 반드시 들어가야 되고요. 결과물 사진, 이와 같은 증빙이 필요하게 됩니다. 운영비, 비목의 임차료, 세목, 장소, 건물 등의 임시임차료, 만화 콘텐츠 다각화 지원 사업의 공영장 임대의 경우가 이에 해당합니다. 버스, 승용차 등의 차량 임차료, 취재활동을 위해서 차량을 렌트 시 이에 해당됩니다. 취재비는 기획개발비에 포함되는 항목이죠. 정산 시 증빙 자료는 견적서, 견적사항인 경우, 계약서, 계약사항인 경우, 카드거래 명세서 또는 세금계산서 반드시 첨부해야 되고요. 계좌이체 내역, 입금인 출금 표시해서 반드시 첨부해야 되고요. 실물, 임차물건 사진 첨부하여야 됩니다. 차량비 등 차량 유류대가 이에 해당, 이에 해당됩니다. 자기 자가 차량을 주유하는 경우에 해당되고 취재활동의 경우에 해당되겠죠. 증빙 자료는 차량 운행일지, 업무 관련분만 인정하기 때문입니다. 카드 거래 명세서, 계좌이체 내역이 필요합니다. 운영비, 비목의 일반 용역비, 세목, 기관의 업무 추진 과정에서 전문성이 필요한 행사 운영, 채용, 영상자료 제작 등의 일반 업무를 용역계약을 통해 대행시키는 비용이 이에 해당됩니다.
진흥원 다섯 개의 각각의 사업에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만화기획개발 지원사업의 경우 기획, 기획개발비, 홍보 프로모션 관련된 기업 기획개발비가 사업 공고상 지원하도록 명시되어 있습니다. 어, 예를 들자면 디자인 등 기획에서 개발부터 제작까지 맡겨서 진행하는 용역의 경우에 일반 용역비로 분류할 수 있겠습니다. 만화 콘텐츠 다각화 지원 사업의 경우에는 전시물 제작 비용이 사업 공고상 지원하도록 되어 있고, 예시로는 전시물 제작을 일괄로 맡겨서 진행 시 일반 용역비로 분류할 수 있겠습니다. 수출 작품 번역 지원 사업의 경우는 사업 공고상 번역, 감수, 식자 편집 및 재제작 비용을 지원하도록 되어 있으며, 아, 사례를 들자면 재제작을 일괄로 업체에 맡기는 경우 등의 운영비의 일반 용역비로 분류할 수 있겠습니다. 다양성 만화 제작 지원 사업의 경우는 서비스, 유통, 홍보 마케팅을 사업 공고상 지원하도록 되어 있으며, 어, 예시로는 홍보 마케팅을 일괄로 맡겨서 진행하는 경우에 운영비의 일반 용역비로 분류할 수 있겠습니다. 지역 기반 만화 창작 지원 사업의 경우에는 프로모션비를 지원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만화 기획개발 지원 사업과 마찬가지로 일괄로 디자인 등을 일괄로 맡겨서 진행하는 경우에 운영비의 일반 용역비로 분류할 수 있겠습니다. 정산 시 증빙 자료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일반 용역비의 경우에 견적서, 견적사항인 경우에 용역계약서, 카드거래 명세서 또는 세금계산서, 사업자 등록증 없는 개인인 경우에는 삼 점 삼 퍼센트 사업소득 원천징수 영수증, 계좌이체 내역, 입금인과 출금인이 표시되어야 됩니다. 결과물 이미지의 증빙자료가 필요합니다. 여기서 거래 상대방이 사업자가 있는 개인 혹은 법인일 경우에는 카드거래 명세서나 세금계산서를 반드시 첨부하고, 상대방이 사업자 등록증이 없는 개인인 경우에는 삼 점 삼 퍼센트 사업소득 원천징수를 합니다. 카드거래 명세서 세금계산서와 삼 점 삼 퍼센트 원천징수는 둘 중 하나만 할 수 있는 겁니다. 여비에 국내 여비, 국내 출장 경비로서 각 기관이 정한 기준에 따른 실소유 경비를 실소유 경비가 이에 해당되고요. 사례로는 국내 시외버스비, 기차 케이티엑스비, 항공비 등이며 승하차 이력이 필요합니다. 정산 시 증빙 자료는 출발지, 도착지 명시된 티켓, 카드거래 명세서, 계좌이체 내역, 입금인, 출금인 표시된 계좌이체 내역이 필요합니다.
별표 일에 따라 분류하였다 하더라도 부당 집행이 되는 대표적 케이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인건비의 기타 직보수 일용임금의 경우 고용관계 없이 한시적, 일시적으로 지급하는 수당의 경우는 업무 무관으로 부당집행에 해당되며, 계좌이체가 아닌 현금으로 지급한 경우는 증빙불비로 부당집행이 되며, 일 인에게 지급하고 다수의 사람에게 배분하는 경우가 부당집행의 사례입니다. 운영비, 일반 수용비에 행사 진행 과정에서 발생하는 회의비 및 업무 추진성 경비, 간식대, 식대 등은 업무 추진비로 별도로 편성하여야 됩니다. 기금 소진을 위해서 특히 사업기간 종료쯤에 즈음해서 사무용품 및 소모성 물품을 대량 구입하는 경우 불인정될 수 있습니다. 장기간에 걸쳐 특정인에게 급여성으로 수당을 지급하는 경우, 사업에 기여하지 않은 자에 대한 지급의 경우에 불인정될 수 있으며, 노트북, 책상, 책장 등 자산성 물품 구입의 경우는 자산취득비로 편성해야지 되며 운영비, 일반 수용비 항목이 아닙니다. 현 다섯 개, 진흥원의 다섯 개 사업의 경우에는 어, 자산취득비로 편성된 항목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공기청정기, 복사기, 차량 등 렌탈비는 임차료로 편성을 해야 됩니다. 운영비에 공공요금 및 제세, 임차료, 차량비, 일반 용역비의 경우는 어, 기간이 상이한, 보조사업 기간과 상이한 기간을 대상으로 한 임대차 계약, 보험계약에 따른 비용을 지출하는 경우에는 부당집행으로 불인정될 수 있습니다. 부당집행 사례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비에 국내 여비, 국외 여비, 숙박 및 식사, 기내식을 포함하여서 제공받았음에도 중복하여 숙식비를 집행한 경우, 회의비 또는 업무 추진비와 중복하여 집행한 경우, 계좌이체가 아닌 현금으로 지급한 경우, 국외 출장 시 가이드, 통역, 기사 수당을 집행한 경우, 이 경우는 일반 수용 비목으로 집행하여야 됩니다. 업무 추진비에 사업 추진비, 기간 업무비, 개인적 비용은 부당집행이 되고요. 식대에 포함된 주류비 등의 유용성 경비도 불인정됩니다. 다만 매출전표에 주류 등 유용성 경비가 포함되어 있는 경우 유용성 경비만 불인정하고 나머지 식대 등은 인정합니다. 내부 결재 문서에 회의 목적이나 일시, 장소 등의 내용을 미기재하여서 집행의 타당성, 사업 관련성 등을 검토할 수 없는 경우에도 부당집행으로 보아서 불인정됩니다.
이상으로 보조금 집행 및 정산 기준에 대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다음 차에는 보조사업자 선정에 따른 추가 정보 입력과 교부 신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